샬롬, yo, 힙합. 오늘 임목사와 함께하는 어린이 매일성경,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5절 그리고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알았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었으며 바다를 무사히 건넜던 일입니다. 조상들은 모두 구름과 바다 가운데서 세례를 받아 모세에게 속하게 되었습니다. 조상들은 모두 같은 영적인 음식을 먹었으며 다 같은 영적인 물을 마셨습니다. 조상들은 그들의 동반자인 영적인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반석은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조상들 대부분을 기뻐하지 않으셔서 그들을 광야에서 죽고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가 굳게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예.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목사님이 봉독한 것 중에 목사님 12절 말씀이 가슴에 와닿는데요. 그러므로 자기가 굳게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이 말씀은 아마 이렇게 목사님이 적용하고 싶어요. 어떠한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나 교회 다니니까 이제 나는 구원 받았으니까 마음대로 살아야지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니까 어차피 구원받으니까 그래 마음대로 살자. 내 마음대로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자 라고 하는 사람들과, 어떠한 사람들은 내가 구원받은 자녀가 됐으니 이제는 더욱 하나님 위해서 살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더욱 기쁘게 하자. 더욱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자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12절의 말씀은 아마 처음에 얘기했던 그러한 사람들이 있을까 바울이 그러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기가 굳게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해라. 이 말씀은 항상 깨어 있어라. 항상 기도하라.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라. 때로는 긴장감을 가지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확인하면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나는 하나님의 자녀의 되심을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늘 확인하면서 살아가라. 이러한 의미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면서 이 말씀과 또 기도로 하나님께 하루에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오늘 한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확인하면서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또 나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을 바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